귀한 시간을 내주셔서 자리를 빛내주신 우리 화음 가족 여러분들과 또 초대에 응해주신 우리 모든 분들, 특별히 성북동 지역 주민 여러분들께도 감사드립니다. 아, 싱그러운 Harmony 화음교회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통합측 평북노회 소속으로서 하나님 없는 거짓 평안에 익숙해져 가고 있는 오늘 교회다운 교회를 고민하며 이천칠 년 삼월 이십오일에 창립된 교회입니다. 참 가족 같은 분위기의 교회이고요. 사랑이 넘치는 교회이면서 특별히 찬양이 풍성한 교회입니다. 아, 그럼 오늘 출연하시는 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성악 앙상블인 루미나 피데스는 빛을 발하는 믿음이라는 뜻으로 장로회 신학대학교 교회음악학과 성악을 졸업하고 독일, 이태리, 미국 등에서 유학한 후에 각자 솔로이스트로 활동하면서 모교에서 후학을 가르치는 이들로 이천십 년에 창단된 앙상블입니다. 여섯 분의 소프라노와 두 분의 테너, 두 분의 바리톤, 두 분의 피아니스트가 아름다운 하모니와 멋진 솔로로 연주를 해 주실 것입니다. 아, 또한 특별 출연으로 무대를 빛내주실 이광민 교수님은 창원대학교 음악과에서 오랜 기간 교수로 봉주, 공직하시다가 은퇴하셨고 지금은 저희 화음교회 교인으로 섬기고 계십니다. 이 토요일 오후 아름다운 음악과 함께 행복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화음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이상훈 목사님께서 이 연주회를, 연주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바로 또 연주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함께 <clears throat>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들에게 이처럼 예정되었던 시각에 귀한 저희 교회 창립 십 주년 기념음악회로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분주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화창한 날씨를 허락해 주시고 또 이곳에 귀한 분들을 함께 모시고 예정된 시간에 음악회가 시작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특별히 지난 십 년 동안 저희 화음교회를 지켜주시고 이천칠 년에 이곳에 세워주시고 이천십이 년에 이곳으로 인도해 주셔서 성북동 주민들과 함께 또 우리 교우들을 함께 교회를 섬기는 교우들과 함께 아름다운 교회로 성장 발전해 주, 발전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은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인 줄로 알아 우리 마음으로부터 깊은 감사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이 시간 장로회 신학대학교 교회음악과에서 후학들을 가르치시는 루미나 피데스 선생님들을 중심으로 그리고 또한 전 창원대 교수님이신 이광민 교수님과 함께 음악회를 진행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음악회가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함께 모인 우리 모두에게는 큰 감사와 기쁨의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함께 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 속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해 주셔서 늘 기쁨이 넘치는 귀한 가정으로 인도해 주시고 오늘 우리 모두에게는 큰 기쁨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네.